내일 그 금요일은 그 청룡의 날입니다. 해에서 이천이십사 년이라고 하는 이 해가 육십 년 만에 그 한번 찾아오는 우리에게 또 행운을 준다고 하는 이 청룡의 해인데요. 이렇게 그 날에서까지 또 청룡의 날이 왔다면 이건 쌍용의 길한 암시의 그 쌍의 출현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세 가지 것 가운데 적어도 그 한 가지는 꼭 드시는 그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. 돈복이 또 크게 달라집니다. 우선 그 시금치입니다. 시금치를 이런 푸른 청룡의 날에 드시게 되면 청룡의 암시가 그 상징을 하는 푸른 기운을 또 흡수할 수 있습니다. 시금치는 바로 오행 그 목의 성장 에너지도 또 담고 있기 때문이죠. 이런 그 청룡의 날에 또 시금치를 이렇게 먹어주게 된다면 돈복을 또 크게 그 자극을 하게 됩니다. 또 재물운의 그 선순환을 돕는 그 풍수적인 효과가 생기게 됩니다. 이런 그 청룡의 날에 우리가 몸으로 이렇게 시금치를 또 흡수할 수 있다면 이런 그 섭취에서 바로 대박 터지는 그 재물운을 또 충전받게 됩니다. 그다음 여러분들께서 이 달걀찜, 계란찜을 또 잡수시게 된다면 이런 그 푸른 청룡의 날에 이 계란찜, 이 달걀찜은 마치 그 용이 품고 있는 그 알처럼 이 재물운과 또 번영을 품는 암시를 우리에게 주게 됩니다. 둥글고 또 부드러운 그런 형태가 주는 그런 안정감, 또 조화 속에서 돈복이 또 흔들림 없이 또 축적이 됩니다. 청룡의 날에 우리가 또 달걀찜을 먹어주게 되면 용의 기운을 또 음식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그 풍수 행위로 간주가 됩니다. 그 다음 그 여러분들께서 그 녹차를 드실 수 있다면 이런 그 푸른 청룡의 날에는 또 이 푸른색과 또 동일한 기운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돈복과 또 재물운 또 길한 그 운세를 또 몸으로 끌어들이는 그런 그 풍수작용을 거둘 수 있습니다. 청룡의 날에 그 따뜻한 그 녹차 한 잔 마시는 그 일이 행운을 주는 그 길한 암시를 가지고 있는 이 청룡의 에너지를 우리가 또 직접적으로 흡수하는 그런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. 재물운의 그 흐름을 또 깨우는 그런 풍수 방법도 되어줍니다. 청룡의 해에 또 이렇게 그 청룡의 날이 온다는 것은 결국 풍수적으로 매우 그 드문 기회를 의미합니다. 돈복과 그 행운의 에너지가 집중된 날과 마찬가지라는 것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적어도 이 세 가지 것 가운데 한 가지는 예를 들어 그 시금치, 달걀찜, 녹차 이 세 개 가운데 그 한 가지는 꼭 잡수시는 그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. 그때 그 청룡의 기운, 돈복 터지는 그 기운을 음식으로 또 섭취하는 그런 그 풍수적인 방법이 되어줍니다.